대형 컨테이너선 좌초로 세계 물류의 핵심 항로인 수에즈 운하가 막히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로이터통신에 따르면 지난 이십삼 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쯤 대만 선사 에버그린의 초대형 컨테이너 화물선이 수에즈 운하에서 좌초하면서 길목이 완전히 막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에버그린호는 이만 이천 티이유급 초대형 메가 컨테이너선으로 길이는 사백 미터, 넓이는 육십 미터에 달합니다. 외신 등에 따르면 에버그린호 인양은 빨라도 오는 이십팔 일에서 이십구 일에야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에즈 운하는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직접 통하는 가장 가까운 항로로 전체 해상 물동량의 십 퍼센트 내외가 이동합니다. 하루 평균 쉰한 척의 선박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데, 이번 사고로 이미 백 척 수준의 선박들이 운하 안팎에서 대기 정박 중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사태가 길어진다면 우회 경로를 찾을 수밖에 없는데요. 초대형 선들은 남아프리카 희망봉 경유 노선을 이용하고 시급한 경량 화물은 항공 화물로 대체할 가능성이 큽니다. 정유나 가스뿐만 아니라 생필품 등 일반 물품 공급에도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HMM, 팬오션, 태웅로직스 등 정유주 그리고 화학주, 해운주들이 급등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